안녕하세요. 자, 이번 강의는요, 이렇게 파이썬 흐름에 따라 쭉 이제 이어갈 건데, 그 전에 앞서서 파이썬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엑셀을 많이 활용하시거든요. 그 엑셀 활용하는 분들은 엑셀 좀 쓰시다가, 야, 나 이제 파이썬 공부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엑셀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엑셀에서 데이터 분석을 하고, 심지어 엑셀에서도 머신러닝 모델이 됩니다. 약간의 개념은 차이는 있지만 엑셀에서 머신러닝 모델하고 뭐 그래프도 그리고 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서 파이썬은 또 어디에 대응하는지 이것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데이터 분석 과정을 쉽게 이해하는 과정이고요. 엑셀을 다룰 줄 알면은 파이썬의 데이터 분석도 쉽게 배울 수 있다. 맨날 쉽게 배운다 그러면 이제 다 거짓말이라고 그러는데, 특히 엑셀을 이제 다룰 수 있으면 이 조건입니다. 이제 엑셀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면 파이썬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개념은 엑셀에서 데이터 분석을 하는 과정, 즉 데이터를 우리가 만진다고 표현을 하는데 데이터의 행과 열에 대한 어떤 이해, 구조를 아시면 파이썬도 쉽게 더 배울 수 있다라는 말이고요. 뭐 데이터를 불러와서 뭐 데이터를 정리하고 그리고 뭐 정렬하고 계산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병합하고 시각화하고 분석하고 이런 것들을 다 엑셀에서 할 수 있죠. 그 과정을 파이썬으로는 어떻게 구현하느냐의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엑셀에서 어떤 기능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면 그 기능을 파이썬에서 어떻게 코드로 표현하는지를 이렇게 대응하면서 이해하시면 쉽게 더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엑셀 템플릿 하나 준비했는데요. 요 데이터예요. 요 데이터. 자, 요 데이터를 우리는 이제 머신러닝이라는 걸로 한번 해볼 겁니다. 자, 학생 아이디가 있고요. 학생 아이디가 있고, 그 다음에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수학 점수, 과학 점수, 그 학생의 성별, 그리고 그 학생의 IQ가 있습니다. 이 한 사람의 아이디예요. 한 사람의 아이디. 어떤 특정한 김철수라는 학생이 있으면 그 김철수라는 학생이 받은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수학, 과학, 성별, IQ 점수라는 거죠. 이게 몇 명이 있나요? 20분이 계시죠. 20명. 이 20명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 각각의 속성들의 패턴을 이해하는 게 바로 데이터 분석의 시작입니다. 20명의 데이터를 가지고 각각의 column의 패턴을 이해하는 거다. 무슨 말이냐? 학생이 20명이 봤으면 21번째 학생이 있겠죠. 그러면 21번째 학생의 무엇을 알아맞추느냐? 만약에요. 제가 IQ를 알아맞춘다고 한번 해볼게요. IQ를.
IQ를 알아맞히면 이 IQ를 알아맞히기 위해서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성별 점수를 가지고 IQ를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학생 아이디가 1번부터 20번까지 과거에 봤던 데이터를 가지고 야, 이 20명의 데이터를 봤더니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점수가 이런 경우에는 IQ가 이렇게 패턴이 보이더라 라는 거를 학습하는 과정이 바로 모델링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전체 흐름이 눈에 잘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요, 이 엑셀 파일을 머릿속에 딱 생각하고 계세요. 제가 일부러 만든 겁니다. 제일 쉽죠. 국영수 과 성별에 따라서 IQ가 다를 거다. 이런 가설 안에 학생들이 시험 본 것들에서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점수만 알면 난 IQ를 예측할 수 있어. 이 과정이 모델링이라는 거죠. 모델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엑셀에서 이 데이터를 한번 불러와서 한번 봐볼게요. 자, 우리가 이걸 이제 모델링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엑셀에서 어떻게 할까요? 엑셀을 제가 열었습니다. 엑셀 열었고요. 엑셀에서 먼저 이런 엑셀이 열렸으면 뭐라 할까요? 먼저 처음에 파일을 불러오겠죠. 뭐라고요? 파일을 불러온다. 이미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점수를 수집을 해놨겠죠. 누군가가. 1번 학생은 몇 점을 받았고 IQ가 몇 점입니다. 그게 이제 데이터 수집하는 과정이고요. 데이터가 수집이 됐으면 엑셀로 데이터를 어떻게 해야 된다? 불러와야 된다. 그래서 파일에서 열기 이렇게 누르는 과정, 예, 파일에서 열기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파일에서 여기 열기 버튼 누르고 찾아보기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폴더에 찾아가서 파이썬 엑셀 샘플 파일을 이렇게 열었어요. 자, 그 뭐예요? 데이터를 불러왔다. 데이터를 불러왔다. 여기에서는 데이터를 불러오는 기능이 엑셀 안에 이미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파일을 여는 이 기능이 만약에 엑셀에 포함이 안 됐고요. 만약에 포함이 안 됐고 어디에 있다? 엑셀에 기본적으로 포함이 안 되어 있고 외부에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엑셀에서 파일을 여는 기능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엑셀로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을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는 엑셀에 열기가 되어 있으니까 굳이 실행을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과정을 똑같이요. 생성형 AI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전체 코드를 배우지 않았으니까 생성형 AI로 한번 바로 이렇게 물어볼게요. 자, 이런 데이터가 수집이 됐어요. 위 데이터가 엑셀 샘플 파일 점 xlsx 파일에 있다고 했을 때, 근데 여러분들이 주로 CSV 파일을 다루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로 이걸 CSV 파일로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가 엑셀 샘플 파일 CSV 샘플 파일이죠. 샘플 파일이 있다고 했을 때 파일을 불러오는 코드, 네, 코드 이렇게 했습니다. 코드. 자, 다음은 pandas를 활용해서 엑셀 샘플 파일을 불러오는 가장 기본적인 예제입니다. 라고 하면 이렇게 복사를 하고 실행은 안 되겠죠. 이 파일이 실제로 없기 때문에. 그럼 이 파일을 실제로 한번 제가 이렇게 복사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는 앞에서 바로 제가 얼른 메모장에다가 네, 이렇게 붙여놓고 이 친구를 텍스트로 만들네요. 네, 아예 엑셀 파일, 이 파일, 엑셀 샘플 파일 CSV 파일로 제가 이 엑셀 파일 하나를 새로 만들어서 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요. 어떻게 저장할 거냐? 여기에서 엑셀 샘플 파일 하고요. CSV 파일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SV 파일로 문서에다가 제 다운로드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했죠. 자, 요거는 이제 CSV 파일이고요. 저는 엑셀에서 요것도 계속 분석할 겁니다. 자, 둘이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자, 요 파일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라이브 요걸 복사 한번 해볼게요. 요걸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아까 주피터 노트북 열어놓은 곳에다가 이렇게 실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엑셀 파일을 불러오는 과정들은 엑셀에는 이미 엑셀 파일을 불러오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지만 파이썬은 탑재가 안 되어 있으니까 이걸 불러오는 거예요. 이 파일을, 이 pandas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pandas의 이름을 별칭으로 PD라고 놓는 거예요. PD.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pandas를 우리 계약서에 보면은 이제 신성진 이러면은 이유 을로 한다, 갑으로 한다 이렇게 별칭을 놓잖아요. 이렇게 pandas라는 라이브러리를 설치한 다음에 PD로 이렇게 별칭을 놓습니다. 그러면 그 밑에서부터 이제 이 PD라고만 해도 얘 pandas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면 아, pandas에서 이 CSV 파일을 여는 함수를 실행을 하는 거구나. 근데 그 파일 이름은 뭐예요? 엑셀 샘플 파일 CSV 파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파일이 어디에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여기에다가 해야 되는데 제가 열려있는 관계로 이 다운로드에 있는 엑셀 샘플 파일에 여기에다가 제가 저장을 해놨거든요. 이 경로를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다가 엑셀 샘플 파일 CSV 파일이 아니라 이 경로 전체를 이렇게 복사를 할게요. 그럼 C 드라이브에 있는 제가 다운로드 받아놓은 이 공간에서 이렇게 불러올 거고요. 자, 이건 한글로 인코딩 되기로 이게 옵션이라는 겁니다. 옵션, 옵션, 옵션. 그래서 데이터 파일로 이렇게 이 파일을 불러와 가지고 데이터 파일로 저장하겠다라는 코드가 바로 이 코드입니다. 실행을 하면요. 인코딩이 잘못된 거죠, 여기에서는. 자, 이렇게 오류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인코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데이터 불러오기 할 때 좀 더 알아보고요. 여기 보면은 저희가 따옴표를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는데 빼고요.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하면 Shift Enter로 눌렀습니다. 실행을 하면 이제 이렇게 슬래시가 역슬래시 됐어요. 요 슬래시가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걸 인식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렇게 슬래시를 하거나 아니면 그대로 복사한 상태로 둔 상태에서 앞부분에 R이라는 거, 즉 이 안에 있는 거는 그냥 고유한 문자니까 그대로 인식해. 이 슬래시 자체를 인식을 잘 못하는 거예요. 역슬래시를. 그래서 Shift Enter를 치면 이렇게 데이터에 저장되고 데이터를 불러주면 방금 엑셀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가 이렇게 눈앞에 보이게 되는 거죠. 다 똑같습니다. 근데 이 과정을요, 여기 두 번 써줬네요. 이 과정을 우리는 엑셀에서 한번 이렇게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엑셀이 다 편하다고는 하죠. 이렇게 엑셀을 불러오고 나서 우리는 예를 들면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성별에 대한 점수를 확인할 때 피벗 테이블로 해가지고 기존 워크시트에다가 이렇게 붙여 넣으면 제가 학생 국어의 국어 점수는 값이니까요. 국어 점수의 평균, 그 다음에 성별에 따른 국어 점수의 평균을 이렇게 구해주죠. 합계를 구했습니다. 이번에는 평균을 구했다면 평균 이렇게 구해주죠. 자, 성별에 따라서 국어 점수 평균을 이렇게 엑셀은 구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파이썬에서 어떻게 될까요?
성별에 따른 국어 점수의 평균을 구하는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주는 코드. 데이터는 데이터에 있다. 데이터는 데이터의 데이터 변수에 있다. 데이터 변수에 넣어놨으니까요. 자, 그러면 파이썬도 마찬가지로 성별에 따른 국어 점수 평균을 간단히 구하는 피벗 테이블 코드를 이렇게 만들어주죠. 그럼 pandas라고 하는 한 라이브러리를 똑같이 쓰고요. 요걸 그대로 한번 제가 복사해가지고 이 아래쪽에다가 셀에다가 이렇게 넣어보시죠. 그러면 데이터에 있는 것 중에 국어 점수의 평균을 내는데 성별에 따라서, 인덱스 성별에 따라서 평균을 구해달라 라고 해서 실행을 하고요. 피벗 테이블 이라고 실행을 하면 이게 나온 거죠. 예. 엑셀하고 똑같죠. 자, 똑같다는 말은 작동하는 방법이 똑같다는 게 아니라 원리는 똑같다는 겁니다. 데이터 분석 원리는 똑같고요. 우리가 이 엑셀 파일에서 이런 분석을 하는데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성별, IQ 점수로 나는 이 데이터에서 데이터 탭에서 데이터 분석을 할 건데 회귀 분석을 해볼 거예요. 이건 엑셀의 데이터 탭입니다. 엑셀의 데이터 탭에 데이터 분석 탭에 있어요. 회귀 분석을 해볼 거야 라고 확인을 누르면 Y축 입력 범위는 이 친구 IQ가 될 거야. 오늘 IQ를 맞추는 거예요. X축은 뭐예요? X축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점수를 가지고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점수 성별을 빼보겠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그리고 이름표가 있어요. 이름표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점수가 있고 IQ 점수가 있어요. 이거에 갖다가 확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국어 점수와 여기 있죠. 국어 점수 곱하기 0.4 더하기 영어 점수 곱하기 0.3 더하기 수학 점수 곱하기 마이너스 0.4 더하기 과학 점수 곱하기 1.00. 이 계산이 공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공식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국어 점수 곱하기 0.42 더하기 영어 점수 곱하기 0.36 더하기 수학 점수 곱하기 마이너스 0.44 더하기 과학 점수 곱하기 1.005 더하기 y절편이 뭐죠? 5.98.
이 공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방금 했더니. 그러면 새로운 데이터가, 새로운 학생이 들어왔을 때, 21번째 학생이 들어왔을 때 국어 점수가 있고 영어 점수가 있고 수학 점수가 있고 과학 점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수학 점수, 과학 점수를 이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값이 나온다. IQ 값이 나온다. 이걸 만드는 과정이 모델링입니다. 모델링. 예, 모델링. 근데 이 과정을 파이썬에서는 어떻게 구현하느냐를 우리가 배워가는 거예요. 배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있으면 데이터라고 하는 곳에 국어 column, 영어 column, 수학 column, 과학 column이 있는데 국영수 과학을 가지고 IQ를 예측하는 점수를 모델링을 만든다. 자, 그러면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점수를 가지고 IQ를 예측하는 회귀 분석 코드. 아직 무슨 말인지 잘 모르셔도 이 코드가 내준 대로 한번 쭉 살펴보면서 그 이후에 계속 요 흐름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 그냥 이제 pandas라고 하는 것만 가지고 안 되니까 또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불러온 게 보이죠. 걔는 SML이라는 별칭으로 넣어놨습니다. 그 Y 데이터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 Y 데이터는 IQ, 그 다음에 회귀 모델을 만듭니다. 방금 제가 엑셀로 회귀 분석 모델 만드는 걸 코드로 이렇게 표시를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델 결과가 나오겠죠. 이렇게. 여기 나오죠. 자, 뭐예요? 데이터라고 불려지는 게 위에서 우리가 만든 요 내용이죠. 요 내용. 요 내용 중에 국어 점수와 영어 점수와 수학 점수를 뭘로? X로 놓고 그 다음에 우리 뭘 예측한다? Y를 예측한다. 데이터라는 곳에서 IQ라는 column에 있는 값들을 Y로 예측한다. 그러면 X로 Y를 예측하는데 뭘로 한다? 회귀 모델로 한다. 우리 그 엑셀에서 회귀 모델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회귀 모델 넣으면 이 코드, 단순한 코드 하나를 가지고 결과값을 내줘요. 그러면 요게 똑같이 나오죠. 뭐하고 똑같나요? 요거랑 똑같죠. 요거랑. 네. 그렇게 해서 파이썬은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즉, 엑셀에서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해서 파일을 불러오고 그래프를 그리고 피벗 테이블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행을 지우거나 열을 지우고, 열을 지우는 거 어떻게 해요? 그냥 삭제 이렇게 지우면 되죠. 또 행을 지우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지우죠. 자, 행을 여기 피벗 테이블 있어서 여기 세 개를 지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삭제를 하면 이렇게 데이터를 만드는 것도 하나의 데이터 전처리 과정이거든요. 그걸 파이썬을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머릿속으로는 모델링이라는 게 어느 정도 가기 전까지는 엑셀에서 데이터를 이렇게 만지고 저렇게 만지고를 파이썬에서는 이렇게 실행하는구나를 이해하시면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제 데이터도 가져와서 하겠지만 기존의 엑셀 파일, 이렇게 간단한 엑셀 파일도 머릿속에 담고, 아, 저 코드는 이 데이터가 있을 때 어떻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거를 머릿속으로 한번 이 간단한 데이터로 계속 큐빅 같은 경우는 복잡하니까 머릿속으로 이해하기 힘들잖아요. 천재가 아닌 이상. 근데 엑셀 파일 이렇게 간단한 엑셀 파일을 놓고요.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의 성별 점수, IQ 점수가 있는 걸 보고, 야, 이런 테이블이 있으니까 내가 파이썬 이걸 실행하고 하면 엑셀에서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구나 라고 대칭시켜서 학습하시면 훨씬 더 이해하시기가 편할 거라서 제가 엑셀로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보면 엑셀을 정렬하고 필터하고 기초통계 내고 그 다음에 IQ 평균 비교하고 과목별로 상관관계 뭐예요? 영어 점수가 어떨수록 수학 점수가 어떻더라 라고 하는 예측하는 이 과정들도 엑셀로 만들 수가 있는데 파이썬도 똑같고요. 이상치 탐지는 우리가 과학에서 점수가 다 100점 만점이 돼야 되는데 누가 잘못 써가지고 120점이 됐어요. 시험에 120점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거는 이상치, 잘못된 값이기 때문에 찾아내는 것도 엑셀에서 할 수가 있죠. 눈으로 할 수도 있고 이런 if 함수를 써서 할 수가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파이썬도 이런 방식으로 탐지를 할 수가 있다. 회귀 분석마저도 우리는 엑셀에서 데이터 분석, 회귀 분석을 할 수 있는데 파이썬에서는 아까 저희가 통계 라이브러리를 불러왔지만 뭐 scikit-linear 모델로도 불러올 수 있다. 이런 방식으로 계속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할 겁니다. 자, 복잡해질수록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제 계속 파이썬 코드를 배워 가실 텐데 그때마다 여기 엑셀의 이 간단한 테이블 꼭 기억하시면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파이썬 문법에 대해서 하나둘씩 알아볼 건데요. 요거를 꼭 기억하셔서 흐름을 놓치지 않게끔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